안녕하세요, 봉봉이들님. 우리 봉봉이들님, Hi hi 봉봉 봉봉. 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와플 기계 와플 기계 와플 기계를 가져와서 와플을 만들어 먹겠습니다. 이 반죽은 제가 주문한 거고요. 일단 여기 꽂으면 이거는 타이머 그런 것도 없고 이게 꺼지면 예열이 다 된 거야. 그냥 온오프가 없고요. 그냥 꽂으면은 바로 불이 들어와서 예열이 되는 거고, 꺼지면 예열이 끝난 거예요. 그게 다야. 그래서 일단 기름을 발라야 돼요. 기름을 바릅시다. 기름을, 어머씨다, 어머씨다, 미안해요. 자, 기름을 슉슉슉슉슉슉 이렇게 슉슉슉슉슉 발라주세요. 기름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안 달라붙게, 안 들러붙게. 러브러브님 어서오세요. 자, 아 뜨거라, 아 뜨거라. 자, 이렇게 됐으면요, 이제 반죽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자, 기름을, 아니 기름이 아니라 반죽을 부어줍니다. 됐어? 됐어. 닫어! 이, 삼 분, 이, 삼 분 재주세요. 이, 삼 분. 뾰로롱! 제가 블루베리, 블루베리 농축 그거랑 블루베리 농축, 딸기, 딸기 베이스랑, 아니야, 생크림 있어. 생크림 가져와야 돼. 생크림 샀는데. 생크림을 짠! 생크림! 생크림 이거는 음, 맛있어. 휘핑크림. 자, 다 됐나? 더 해야 되나? 시간 됐어요? 잠깐만 보자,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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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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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응? 좀 더 하자. <laughs> 좀 더 해요. 절로 가. 절로 가, 이 새끼야. <laughs> 절로 가, 이 자식. 저리 좀 심해. 에, 에, 빨리 저리, 저리, 저리. 어, 샌딩 연아님 오천 원 후원 고맙습니다.
유나큐님 후원 오천 원 감사합니다. 아프리카 샌디년아예요. 채팅 안 치지만 매번 유튜브로 제방 보고 있어요.
네, 고맙습니다. 샌딩 연아님 최고. 자, 음, 맛있다. 아, 뜨거. 어, 어, 아, 뜨거. 아, 뜨거. 아, 어떡하지? 어, 뭐야? 아, 뭐야, 그림대로 안 되잖아. 이거 뭐야? 아이씨, 아, 뭐야, 이거, 시털. 이거 누군지도 못 알아보, 라이언, 라이언인지 뭔지 못 알아보겠잖아. 어? 이거 뭡니까, 이거, 이, 지금. 다시 기름 바르고. 하나 더. 이거 하나 굽고. 으, 이거 참나. 좀. 자, 닫아봅시다. 뭐. 자, 아이스, 녹차 아이스크림. 나는 녹차 아이스크림. 시럽을 좀 따르고, 시럽을 좀 따르고.
여러분, 제가 오늘 이벤트가 있습니다. 오늘 이거 녹화 방송을 올, 업로드 하잖아요. 업로드 하면은 업로드 된 댓글에 갖고, 갖고 싶은 이유를 말하시면은 제가 검토해서 그중 한 분을 뽑아가지고 하나 드릴 겁니다. 이거 세트 통 기계를 몽땅 드릴 겁니다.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이요. 아이스크림을 따. 아이스크림이 다 녹았어. 녹차 아이스크림이 있다. 녹차 아이스크림 따. 자, 블루베리 베이스를 일단 블루베리. <laughs> 뭐야, 이씨, 덜. 내가 생각했던 비주얼이 아니야. 아, 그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자, 잘라서. <laughs> 아, 내가 했, 생각했던 그 비주얼이 아니라서. 아, 진짜. 그래도 먹겠습니다. 음! 음! 어, 현수 씨도 맛있게 드세요. 맛있다. 음, 맛있어. 이거는 수박 사이다. 이건 까망님이 선물해 주신. 왜? 진짜! 까망님 뭐야 이거? <laughs> 깜짝이야. 까망님. 수박향 사이다. 아, 수박 향이 나는 거구나. 어우, 맛있네요. 음, 맛있어. 맛이 있어.
아, 뭐야 이거 줄줄 새고 이거 막. 음? 와플 반죽도 산 거예요.
리규쇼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거 너무 반죽 너무 많이 넣어서 삐져나오는 거예요. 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보이죠? 근데 이렇게 먹으니까 어, 뭔가 나 혼자 뭔가 고급진 느낌? 네, 여덟 시보다 조금 일찍 켰어요, 제가. 응? 더 있어야 되나? 맛있어. 이 빵이 되게 맛있다, 이거. 이 반죽이 맛있는 거예요, 이 반죽이. 아, 민지님, 저 다이어트 작년 다이어트를 해서 그렇습니다. 이 반죽이, 반죽, 그 네이버에 와플 반죽 치면은 만 오천 원짜리 하나 나오거든요. 그거예요. 근데 엄청 커. 그냥 여러분은 그, 그, 그 믹스 된 거 있잖아요. 그 가루에다가 섞어서 하시면 돼요. 똑같을 것 같아요. 됐나? 여러분? 잠깐만. 어머, 막 새는데? 어머. 어머.
왜 씨발! 아, 뭐야 이거? 아, 나... 아 뭐야 이거? 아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아 진짜. 아 일단 코드 빼. 아니 이 불편한 게 온오프가 없어가지고 이걸 뺐다가 어? 야! 아 미쳐. 아 미쳐버려. 눌러 붙어버렸어 씨발. 아, 아 라이언 얼굴은 잘 나오지도 않고 씨털. 근데 너무 많이 넣어서 그런가? 여러분. <laughs> 예이씨. 예이씨 딸. 아 뜨거. 아, 몸, 목미. 아, 뭐야, 이거 그, 그지 같아. 아, 웬일이야. 바삭바삭은 하겠다. 여러분, 두 개, 두 개네요, 두 개. 응? 두 개. 하나는 생크림, 생크림. 딸기. 하나는 딸기. 다 녹았어. 딸기. 메이플 시럽. 예전에 언니 게장 먹었을 때 임신해서 먹고 싶다 그랬는데 애기, 애기가 돌진하고 같이 보고 있어요. 옆에서. 아유. 어, 그래요, 김민주님? 우와. 제 이름 불러주세요. 하하하 호호티비. 딸기는 딸기 시럽을. 딸기. 어, 내가 원하는 그런 딸기 잼이네, 이게. 그냥. 응? 딸기 잼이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짠! 자, 바삭바삭은 하네. 폭신폭신하겠다. 자, 먹어봅시다. 자, 잡서버. 잡서버. It's been a while since you ate many delicious food. Thank you. 음, 맛있어. 음, 이번엔 복숭아. 복숭아 맛을 딱! 어머머. 음, 복숭아 맛있어요. 복숭아 완전 맛있어요. 제가 장염에 걸려가지고 살이 좀 많이 빠졌었어요. 이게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 선물 받은 겁니다. 라이언 얼굴은 의미가 없네. 어? 제가 또 카테킨을 먹거든요. 여러분 카테킨 드세요. 카테킨은 몸에도 좋고 지방도 녹여주고 건강식품. 딸기가 맛있네. 딸기가. 여러분 딸기. 어? 지미님 제가 그렇게 하려고 그러고 있어요. 이 판이 뜨거웠기 때문에 여기를 잡아야 되거든. 식히는 거야.
상욱씨 어서오세요. 상욱봉봉 어서오세요. 이거 봐봐. 맛있겠죠? 음, 우아하게. 어, 맛있어. 네, 판을 바꾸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를 딱 잡고, 여기도 잡고. 이야! 자, 뜯고, 뜯고, 뜯고. 자, 이번에는 요걸로, 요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딱 꽂고 기름칠을, 기름칠을 하고 다가 부어줘요. 조그맣게. 왜 시들 너무너무 많이 넣었어, 시들. 어, 너무 많이 넣었어, 어떡해. 시들. 저리 가. 아, 이거 해먹기 어렵네, 이거. 너무 많이 넣었나? 그만. 아, 아 이거 불, 아, 이거 꽂는 걸 또 까먹었네, 이거. 아, 진짜. 예열을 해야 되는데, 아. 아, 이거 좀 귀찮네요, 이거. 아유, 귀찮아서 어디 해먹었어, 이거 뭐야. 아, 몰라, 그냥 다 놔버려. <laughs> 어? 귀찮구만. 어, 걸리적거리는 게 너무 많아. <laughs> 내가 왜 이걸 사가지고 이런 이상한 짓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 안 그래요? 이거 육만 구천 원에 배송비 삼천 원. 아, 참. 아니, 온오프 그거더라도 좀 있지. 음. 암튼 여러분 댓글에 달려주시면 제가 이거 선물 받고 싶은 분들 댓글 달아주세요. 저는 Meokbang 한 번 하면 이 기계를 못 쓸 것 같아. 아, 니블장님이 고향 카페에 왔던 그 선화예중 합격했다고 했던, 맞지? 음. 어, 니블리짱 왜 안 놀러와요? 응? 놀러와. 요즘에 왜 안 놀러와? 여러분, 니블리짱님이 우리 카페에 오시는 청소년, 청소년인데 얘가 되게 젠틀해. 남, 어린데 젠틀해. 어, 지지지지고 입고 있습니다. 여러분, 입고 있어요. 녹차마루가 좀 그 녹차 맛이 좀 덜해.
익는 중. 자, 익었나? 볼까요? 짜자잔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짠. 얼굴이 안 보여. 뭔, 뭔가요? 목미? 목미? 내가 똥손인가? 여러분, 제가 똥손인가? 내가 똥손인가? 아니, 아니, 거기 그림에는 되게 예쁘게 나오는데 왜 나는 왜 이렇게 나오는 거지? 라이언. 봉씨, 니 먹으라는 게 아니야. 얘, 얘 이름이 뭐야? 얘 이름이 뭐야? 네 이름이 뭐니? 아, 이 엉덩이도 여기 엉덩이에 딱 찍혀야 되는데 많이 넣어야 되나 봐. 무지, 무지. 얘는 아뜨. 이 엉덩이 살, 살구색 그 뭐야, 라이언. 아, 라이언 실망이야. 어피치. 에이, 진짜. 여러분, 제가 이거 댓글 달아주시는 분 선정해서 제가 이거 세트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냥 전 먹겠습니다. 에이, 씨털. 어피치를 딱. 맛은 있어. 맛은 있어요.
뮤지컬 마틸다 보러 오라고요? 이거 카카오, 카카오톡 거기에 메이커스라고 있어요. 메이커스. 자, 하나 남았습니다, 여러분. 인사해. 안녕. 안녕. 나는 간다. 나는 가요. 벙시. 벙시. 딸기가 맛있네, 딸기가. 응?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봉봉이들님, 나중에 봐요. 뿅!